아시겠습니까? 네, 안녕하세요. 영특 영석입니다. 아, 오늘은 초등학교 무당 후기 첨삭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뭐 초등학교 무당, 초등교사 무당 검색하면 예전에는 검색이 됐는데 지금은 안 돼요. 영상이 몽땅 삭제된 것 같습니다. 다른 무속 채널도 이렇게 문제될 만한 건 얼른 삭제했으면 좋겠습니다. 전과자를 알려줘도 삭제 안 하고 십억 이상 털렸다고 얘기해도 삭제 안 하는 그런 회사도 있습니다. 일단 후기 부분에서 문제될 만한 부분을 제가 모자이크 처리했고요. 음, 이 문항이에요. 일단은 보면은 한번 들어보세요.
좀 있을까요?
가고요. 기도할 때마다 하는 건데요. 생각 없이요. 그냥요. 신령님만 보고 그냥 가요.
되게 진실해 보이죠?
넘어져도 가고요. 잘 걸어가줘도 가고요. 못 걸어가줘도 가고요. 그냥 가요. 다른 이유 없어요. 논리 없어요. 그게 제 각오예요.
되게 순박해 보입니다.
<laughs> 단순하고 멋없어요. 멋없어. 멋없는데 어떡해.
아유, 여기까지만 볼게요.
그냥 나는 그래요.
일단
나는 신령님이 최고예요.
일단 여기까지 보고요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이분이 뭐 경찰서에다가 신고를 했나봐요. 뭐 점사가 마음에 안 들어서. 그러니까 이 자격증을 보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초등교사 자격증이 아니고 임용고시 합격한 자격증이 아니고 그냥 졸업하면 나오는 그런 자격증을 보냈다 이 말입니다. 그러면서 무당이 하는 말이 경찰 사 층에서 제 개인정보 편취하신 것에서는 법적 대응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답변을 보냈죠. 왜 저걸 보내세요? 학교 졸업만 하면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제가 또 경찰서 가야 할까요? 그래서 경찰분이 전직교사가 아니면 형사처벌이 가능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 그러니까 가능할 수도 있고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졸업만 하면 누구나 나오는 교원 자격증이고요. 이거를 초등교사 무당이 이렇게 교원 자격증을 보냈다 이 말입니다. 근데 정말 그 교사 증빙 자료가 있다고 하면은 일단은 이 합격 증명서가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는 임명장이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. 중등학교 교사의 임함, 어디 고등학교 근무를 명함. 그리고 합격증이 당연히 있어야죠. 예? 임용고시 합격을 했으면. 근데 이 두 개를 첨부를 안 한 거예요. 정말 어이없게 이거 하나만 달랑 첨부한 겁니다. 그러고서 영상은 삭제됐어요. 그리고 후기를 한번 읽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여기 보면은 신어머니가 갑자기 거실에서 방으로 오시더니 막말함. 낙태를 해서 애기 귀신이 붙었다. 구태해야 한다. 그래서 저는 낙태를 한 번도 안 했다. 그러니까 어머니가 낙태를 했다 해서 어머니도 안 했다 하니까 할머니 돌아가셔서 못 물어볼 텐데 유산했다. 그래서 할머니 다 살아계시고 안 했다. 그리고 아니다. 애기 귀신이 있다. 뭐 이런 얘기를 했대요.
그러니까 이게 좀 그래요. 이게 정말 웃긴 거 아닙니까? 점사본 그 문자 내용입니다. 씁쓸합니다. 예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